자, 모두 모여요. 떠날 준비됐습니까? 성경 속으로.
시간을 넘어 사랑을 찾아 성경 속으로 우리 함께 떠나자. 우리에게 남기신 메시지 찾아 이리저리 모을 떠나는 성경 탐험대.
Yo. 성경 속으로 예수님 손 꼭 잡고 출발. 숨겨진 보물 찾는 모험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우린 정말 궁금한 건 못 참아. 우린 정말 예수님이 궁금하거든. 모두 모두 이 자리에 모여봐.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히즈쇼 바이블 챈트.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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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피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창색, 아이고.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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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초에
조에
태초에
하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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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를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세 천지 유세 창조. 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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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
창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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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
아세 천지 유세 창조. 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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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
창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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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 다 외웠다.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이 시간 우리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이 시간 우리 기도를 들어주세요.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야호! 반가워, 친구들. <laughs>
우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직접 만드셨네요?
그럼 정말 심혈을 기울여 만드셨지.
우와! 어, 근데 식사 뭐 하셨어요?
할렐루야! 우리 예꿈 친구들, 오늘도 좋은 날이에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우리가 탐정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정체를 밝혀가게 되어서 정말로 기쁘답니다. 여러분들도 탐정이 되어서 정말로 기쁘지요? 그렇게 생각할 줄로 믿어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 나라를 파헤쳐가면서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원해요. 기도하고 우리 이 시간 말씀 나눌게요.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집중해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우리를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도 우리가 영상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더욱더 알기를 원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어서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한 그래서 은혜의 삶, 형통의 삶이 되도록 아버지 동행해 주세요. 믿습니다. 지금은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칠 때까지 성령님, 우리 예꿈 친구들 각 한 사람 한 사람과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우리 예꿈 탐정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아멘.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 밝혀내기 위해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리며 우리가 함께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 주간 우리가 멋지게 미션을 해결했는데요. 과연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 미션을 잘 해결할 수 있을지 먼저 우리 미션과 관련된 퀴즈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의 퀴즈는 야곱의 진짜 아빠를 찾아라. 야곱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세 사람 중에 진짜 야곱의 아빠는 단 한 사람인데 우리 야곱 모습을 잘 관찰해서 여러분들이 찾길 바래요. 제한시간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정답은 몇 번일까요? 여러분 잘 관찰하면 알 수 있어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야곱의 아빠를 찾을 수가 있었을까요? 눈과 웃는 입이 아빠와 똑같이 생겼네요. 그쵸? 또한 발도 아빠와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아빠와 어, 자녀들은 닮게 돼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곰곰하게 생각해 볼까요? 눈, 코, 입, 손, 발. 우리 몸에는 부모님을 닮은 모습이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성격 중에도 부모님 닮은 모습이 있지요. 엄마, 아빠는 또 누구를 닮았을까요? 할아버지, 할머니겠죠? 할아버지, 할머니는 또 누구를 닮았을까요? 할아버지의 엄마, 할아버지의 아빠를 닮았겠죠. 이렇게 계속 끝도 없이 위로 위로 올라가다 보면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렇게 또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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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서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가 나오게 되겠죠. 그렇다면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는 누구를 닮았을까요? 그 사실을 우리가 오늘 밝혀내기 위해 아담과 하와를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또 누구를 닮은 모습으로 만들어졌는지 우리가 파헤쳐 봅시다. 밝혀 봅시다. 오늘의 미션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에요. 오늘의 미션, 인간 창조의 비밀을 찾아라. 인간이 만들어진 방법과 모습에 대한 비밀을 밝히는 것입니다. 우리 두 가지를 오늘 찾으면 오늘의 미션은 해결, 클리어 됩니다. 첫 번째, 최초의 사람은 어떤 방법으로 만들어졌을까? 두 번째, 최초의 사람은 어떤 모습으로 만들어졌을까? 그럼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 함께 성경을 펼쳐보아요. 여러분 성경책 갖고 오셨죠? 미션의 답은 벌써 우리가 한번 읽었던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담겨 있어요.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아멘. 말씀 돋보기로 오늘의 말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다고 하셨어요. 형상은 무슨 뜻일까요? 형상은 생긴 모양이나 상태를 말해요. 모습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모습과 닮은 모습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의 어떠한 모습을 닮은 걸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눈으로 본 친구가 있나요? 하나님은 눈으로 볼 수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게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도 탐구하면서 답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어떤 방법으로 만들어졌을까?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 넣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무엇으로 이 세상을 만들으셨죠? 네, 정답 맞아요. 말씀으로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들으셨어요. 그렇지만 유일하게 특별하게 말씀으로 만들지 않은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사람이에요. 그럼 사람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면 답을 할 수가 있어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자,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무엇으로 만들으셨는지 알았죠? 여러분, 바로 땅에 있는 흙과 생기, 아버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그 생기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직접 이렇게 조물조물 흙으로 사람을 빚으셔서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후 하고 불어 넣으셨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인간을 정말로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자, 두 번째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어떤 모습으로 만들으셨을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고 우리가 오늘 알았어요. 그 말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모습과 닮게 만들으셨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탐정 친구들, 하나님의 눈, 코, 입을 본 친구가 한 사람도 없죠. 하나님은 보이시지 않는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어떠한 모습을 닮은 걸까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여러 가지 모습을 하고 계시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의 말씀처럼 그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거예요. 보이지 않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 마음을 우리가 닮은 거예요. 그럼 우리의 마음이 과연 어떤 하나님의 마음을 닮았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볼까요? 우리의 마음을 우리가 쫙 살펴봤더니 서로 돕는 마음이 있고 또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또 슬퍼하는 친구를 위로하는 우리 마음도 주셨어요. 이 마음은 모두 하나님을 닮은 마음이에요. 우리를 도와주시고 사랑하시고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도 닮은 것이지요. 이렇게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닮은 모습이 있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셨지만 그 중에 사람만 하나님과 닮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세상의 어, 모든 것을 아끼고 또한 다스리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드신 세상을 또 나무들, 특별히 꽃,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동물, 곤충들을 우리가 사랑하고 잘 다스려야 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들, 특별하게 만드신 그 사람들도 우리가 정말로 아끼고 사랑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떤 사람을 사랑해야 할까요? 모든 사람이에요, 여러분.
모든 사람을 우리가 사랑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모든 사람은 특별하게 만드신 정말로 소중한 존재예요. 우리뿐만이 아니라 교회에서, 학교에서, 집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 우리 가족들도 정말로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만드신 소중한 존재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해요. 그럼 어떻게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닮은 마음을 주셨죠, 여러분. 사랑하고 돕고 위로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 서로 사랑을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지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닮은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겠죠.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길 바래요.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깜짝 퀴즈! 그림을 보고 우리가 사랑해야 할 사람 네 명, 네 명의 이름을 말해주세요. 세 명은 우리가 주변에 있는 사람 이름을 말해도 되지만 특별히 꼭 한 사람은 내 이름, 내 이름을 말해야 해요. 여러분 알았죠? 이따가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카카오톡에서 이 퀴즈를 풀어주세요. 알았죠? 여러분? 자, 우리 가족과 친구들은 하나님을 닮은 소중한 사람이고 나도 하나님을 닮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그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나 자신, 나를 또 사랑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이름을 아까 말한 거예요. 퀴즈 때, 퀴즈할 때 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귀하게 만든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꿈 탐정 친구들, 오늘의 미션 우리 모두 해결했지요? 해결했지요? 그럼 이 세상의 정체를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밝혀볼까요? 첫 번째, 사람은 최초의 사람은 어떠한 방법으로 만들어졌을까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 넣으셨어요. 코에 불어 넣으셨어요. 두 번째, 사람은 어떤 모습으로 만들어졌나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어요. 드디어 우리가 오늘도 이 시간 인간 창조의 비밀을 밝혔습니다. 짝짝짝짝. 이제 사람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왜 만들어졌는지 알았죠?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께서 직접 빚으셔서 조물조물 만드셨어요. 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고 그 마음을 닮은 특별한 존재랍니다. 이 사실을 언제나 우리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예꿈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쵸? 나를 먼저 사랑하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서로 사랑하며 질투하지 않고 싸우지 않고 우리가 행복하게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살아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아멘. 우리 시간, 우리 인간의 정체, 인간 창조의 비밀을 밝혀라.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어요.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예배하며 영광 올려드릴 수 있어서 감사해요. 이천이십일 년은 우리 예꿈 친구들이 탐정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밝혀가고 있어요. 앞으로 모든 예배에 잘 참석해서 예배의 승리자가 되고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이고 이 세상은 어떤 곳인지 하나님 나라를 정체를 잘, 어, 밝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성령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우리 예배 드릴 때 더욱 집중하게 하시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 모습대로 우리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창조해 주셨어요. 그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또한 닮은 귀한 사람들인 것을 우리가 오늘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앞으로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또한 질투하지 않고 싸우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서로 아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코로나 십구가 또한 빨리 끝나기를 기도해요. 그래서 우리 함께 성전에 모여 예배 드릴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코로나 십구로부터 감염되지 않도록 또한 지켜주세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함께 예배 드릴 때 기대하는 마음이 있게 하시고 집중해서 또한 항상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항상 예배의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성령님 함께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오늘도 승리했어요. 우리 오늘 말씀 꼭 기억하고 우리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알았으니까 항상 기쁘게 행복하게 서로 사랑하며 웃으면서 한 주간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도 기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